포세린과 모델이고 모형이고, 이 차 빌드업에 들어가기 앞서서 뒤쪽 lingual 부분에 파우더가 버컬 쪽으로 이렇게 수축이 되면서 고꾸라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lingual 쪽에 좀 더 파우더의 두께를 보강을 해서 빌드업을 했었잖아요. 이 부분을 먼저 제거를 해주고 이 차 빌드업을 하도록 할게요. 저번 시간에 빌드업했던 lingual 부분의 그 뗀 부분은 본인이 할 역할을 다 한 거예요. 그거를 제거를 한 다음에 이 차 빌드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물을 묻혀가면서 제거를 해주셔야 돼요. 갑자기 포세린에 많은 열과 충격이 가하게 되면 포세린이 크랙이 갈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물을 묻혀서 조심스럽게 제거를 해줍니다. 제가 사용할 파우더는 엘티 원과 씨씨브이 투 파우더예요. T 파우더, luster 파우더죠. 자연치아로 따지면 제일 최표층에 있는 에나멜을 재현해주는 파우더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엘티 제로와 엘티 원이 있어요. 이 엘티 제로는 엘티 원에 비해서 좀 더 투명하고요. 색감이 좀 없어요. 엘티 원에 비해서. 반면에 엘티 원 같은 경우에는 엘티 제로보다는 좀 더 반투명감이 있고 유백색의 색을 가지고 있는 파우더입니다. luster 파우더가 축성이 되는 두께는 사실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 명도나 색감을 크게 좌지우지하는 파우더는 아닙니다. 좀 더 투명한 느낌을 주고 싶다 할 때에는 엘티 제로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. 거의 대부분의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엘티 원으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. 씨씨브이 투 파우더, T 파우더의 색감을 좀 더 더해줄 수 있는 modifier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ccv 파우더랑 비슷한 이름을 가지고 있는 파우더가 씨브이 파우더가 있죠. 이 씨브이 파우더는 dentin의 색감을 조절해줄 수 있는 dentin의 modifier 파우더라고 알고 계시잖아요. 그거와 비슷하게 ccv 파우더는 클리어한 파우더의 색감을 조절을 해줄 수 있는 파우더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씨씨브이 투 파우더는 cervical 쪽에 축성을 해서 좀 더 색감을 증가를 시켜줄 거고요. luster 파우더로 전체적으로 치아를 덮음으로써 형성을 해주도록 할게요. 먼저 씨씨브이 투 파우더로 cervical 쪽에 채도와 투명감을 좀 더 증가를 시켜줄게요. 만약에 일 차 빌드업을 했을 때의 그 결과물이 채도가 색감이 충분하다 하시면 굳이 이 ccv 파우더를 사용 안 하셔도 돼요. 색감이 더 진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럴 때에는 luster 파우더로 마무리를 하시면 됩니다.
이렇게 해서 ccv 파우더를 축성을 했고요. luster 파우더 빌드업을 해볼게요. 자, 이 차 빌드업에 있어서 중요한 거는 부족하지 않게 축성을 해주는 거예요. 그래서 부족하게 축성을 하지 않아야 되는 이유는 뭘까요? 소성 횟수를 줄이기 위해서예요. 소성 횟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수축이 더 많아지잖아요. 그래서 그런 수축을 막기 위해서 최대한 이번 단계에서 마무리가 되게끔 크게 빌드업을 하는 거예요. 그렇다고 해서 너무 크게 또 빌드업하면 안 되는 거 아시죠? 부족하지 않게만 하셔서 빌드업을 해주세요. Mesial 쪽 라인 앵글 부분 빌드업 했고요. Distal 쪽도 라인 앵글 부분 빌드업 해줍니다. 수분 조절 잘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중앙 부분 빌드업 해주세요. 이렇게 해서 부족한 부분이 있는지 확인을 해주시는 거예요. 자연치의 동명치아 부분을 참고를 해서 빌드업을 해주십니다.